토트넘의 김민재 영입설이 재점화됐습니다. 외신 보도가 먼저 쭉 이어졌고요. 어제 오늘 한국에서도 굉장히 많은 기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현지에서 무슨 얘기가 나왔고 또 이게 얼마나 신빙성이 있는지, 김민재 선수의 상황은 어떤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여름 이적 시장이 끝난 뒤에는 잠잠해졌었죠. 김민재 선수의 토트넘 이적설 어제였습니다. 영국의 타블로이드 신문인 미러지가 몬스터 김민재 선수의 토트넘 영입 추진설 어, 다시 보도를 했는데요. 어, 굉장히 오래간만이긴 한데 이 기사가 이제 이전보다 한 발 더 나가긴 했습니다. 토트넘이 김민재 영입을 두고 첼시하고 경합을 하고 있다, 이런 <laughs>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제목이 아주 화끈하죠. 그러면서 exclusive, 독점이라는 소제목까지 달았는데요. 일단 이 기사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게 근거가 새로 딱히 나온 게 없어요. 제가 늘 이제 외신 보도할 때 말씀드립니다만, 이 기사 이후로 이제 해외발 보도가 많이 나왔는데 어, 전부 이 기사를 근거로 해서 어, 재탕 재탕한 거기 때문에 이 기사만 보시면 됩니다. 현재로서는 네, 추가된 소스는 이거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이제 이 기사도 딱히 소스가 명확하지 않고요. 어, 예, 뭐 좀, 좀 그래요. 예. 자, 어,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지난 여름부터 어, 토트넘이 김민재 선수에 관심이 있었고 이번에 다시 영입을 재추진한다, 이 내용인데, 뭐, 네, 토트넘은 높은 평가받는 대한민국 김민재에게 이달 중에 오퍼를 넣을지 고민 중이다. Weigh up이라고 썼고, 자, 런던 라이벌 첼시의 가세로 영입전이 치열해지고 있다. 음, 그리고 몬스터라는 별명 가진 라이징 스타고, 토트넘이 베르통언이 나갈 때부터 음, 손흥민의 국대 동료인 김민재에게 관심을 가졌었다. 아, 첼시가 끼어듦에 따라서 새로운 제안을 구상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좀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첼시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토트넘이 노리던 윌리안을 어, 가로챈 적이 있다. hijack한 적이 있다. 뭐 이런 그 굉장히 옛날 얘기까지 이렇게 들먹이면서 썼는데, 쫙 보시면 네, 여기서 새로운 내용은 뭐 하나 정도입니다. 맨 마지막에 김민재의 베이징과의 계약은 올해 말까지고 이 베이징이 지금 현금 제한을 기다리고 있다. 이 정도인데 이것도 사실 뭐 크게 달라진 건 아니죠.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새로운 게 없어요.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무슨 관계자의 증언이거나 새로운 내용이 추가됐다면은 모르겠는데, 일단 지난 여름 이적 시장 때 나왔던 얘기 그냥 재탕이기 때문에 좀 현재로서는 밑도 끝도 없는 기사입니다. 양 구단 관계자 뭐 취재한 흔적이 전혀 없기 때문에, 예. 뭐 소스가 뭐 어디 있다라 이런 뭐 뉘앙스도 없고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우리가 일단 그 중립, 중립결 해야 된다. 지금 김민재 이적 관련해 가지고 새롭게 뭐 나온 건 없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뒤에 이제 이탈리아 쪽에서 나름 열심히 이적 소식 올리는 지안루이지 롱가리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이탈리아 저널리스트인데, 이분이 이제 김민재 관련 트윗을 짧게 올렸습니다. 본인이 과거에 여름에 올렸던 김민재 선수 이적 어, 트윗에다가 추가로 이제 어, 탈에 올린 건데요. 어, 센터백 김민재 관련해서 토트넘과 베이징이 여전히 연락 중이다. 어, 계속 연락하고 있다, 이 얘기인데, 뭐 이것도 밑도 끝도 없죠. 네.
<laughs> 그러니까 로마노나 뭐 디마르지오 이런 분들에 비해서도 굉장히 공신력이 낮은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 미러지에 나온 기사를 보고 한 줄 추가한 것 같아요. 예. 이분이 이제 투토 메르카토 웹이라는 데에서 일을 하시는데 여기도 그렇게 뭐 그러니까 떠도는 썰을 정리해서 이렇게 올리는 곳이지 따로 이렇게 취재를 하거나 뭐 이렇게 음, 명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곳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음, 이런 게 있구나 하고만 네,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 비슷합니다. 다 이제 미러지 기사를 바탕으로 썼고요. 어, 우리나라에 보도가 되고 있는 여러 외신 보도들 같은 경우에도 소스가 다 다르다 하더라도 그 소스를 들어가 보면 죄다 미러지 기사를 출처로 하고 어, 재탕을 한 기사들입니다. 어, 풋볼 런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 그런 어떤 흐름에서 벗어나진 않는데 그래도 제가 여기 거는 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좀 여기 인상적인 얘기들이 있어서 일단 기사를 두 개를 썼는데 하나가 이겁니다. 무리뉴 감독이 레비 의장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그리고 천오백만 파운드짜리 수비수 영입설도 재등장했다. 이게 저 처음에 기사를 쫙 보고 슬쩍 보고 아, 무리뉴 감독이 레비 의장한테 김민재 사오자고 다시 얘기를 했다고? 얘기를 했다고 이렇게 이해를 했는데 이게 아니라 <laughs> 보면 and로 연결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교묘합니다. 내용이 두 개 별개예요. 그러니까 무리뉴 감독이 풀럼전 무승부 이후에 수비수들의 개인 능력 부족에 당혹감을 표시했다. 이게 레비 의장에게 보내는 메시지였을지 모른다. 이게 하나고 나머지 다른 단락에서 토트넘이 김민재 영입에 관심이 있다. 이거를 다뤘기 때문에 별개의 뉴스를 하나를 묶은 거여서. 네. 게다가 이 내용은 미러지 그냥 받아 쓴 거예요. 미러지에 나온 김민재 토트넘 첼시 영입 경합설 이거를 그냥 그대로 받아 쓴 거기 때문에 여기 제목에 나온 천오백만 파운드는 그냥 지난 여름 이적설 나온 숫자를 그대로 쓴 거고요. 그러니까 좀, 네, 어, 우리 그 업계 용어로 우라카이라고 하는데 그냥 우라, 우라카이 기사입니다. 그나마 그 다음 기사는 조금 더 창의적인데요. 제목이 손흥민, 어, 토트넘이 영입 중인 김민재에 대해서 이미 자기 의견을 전달했다. 거짓말은 아닙니다. 어, <laughs> 왜냐하면 이 기사가 옛날에 나왔던 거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어제자 풋볼런던 기사인데 이 제목만 보면 손흥민이 마치 뭐 최근에 토트넘 구장 관계자한테 손흥민 영입 꼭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기사 내용 보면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일단 기사 내용이 짝이 끼고 그나마 자기들이 취재한 것도 없습니다. 이 김민재 영입설 관련된 손흥민 내용은 나인티 미닛 여기 기사를 인용해 쓴 건데요. 그 기사가 예, 이게 무려 넉 달 전에 나온 기사입니다. 여름 이적 시장 때 나왔던 기사를 그대로 갖다가 인용을 하면서 어제 기사 제목으로 쓴 거예요. 그나마 그 넉 달 전에 나왔던 이 기사도 사실 여부가 불투명한 뇌피셜 기사입니다. 손흥민 선수 스타일도 그렇고 손흥민 선수가 그 팀에다가 김민재 사주세요 이렇게 얘기했을 리가 없잖아요. 뭐 만약에 뭐 레비 회장이나 무리뉴 감독이 물어봤을 때 아, 좋은 선수죠 이렇게 의례적으로 얘기했을 수도 있지만, 근데 그마저도 현재로서는 뭐 뇌피셜이기 때문에 이거를 게다가 사 개월 전 거를 이렇게 다시 갖다가 쓴 거는 풋볼런더 아, 굉장히 실망스럽고요. 네. 어, 이게 참 뇌피셜을 넉 달 지나서 한 번 더 우려먹었으니까 진짜 오래된 사골이라서 이거 국물 맛도 안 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외신 기사 많이 뜨고 있는데요. 아직은 새로 확인된 내용이 없다. 이적을 못한다, 안 한다, 말이 안 된다 이 얘기가 아닙니다. 어, 이적할 수 있고요. 앞으로 새로운 내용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스코어, 현재 상태에서는 현혹되지 마십시오. 이적 움직임이 있다고 최초 보도한 그나마 근거는 없지만 미러 정도만 새로운 뉴스고, 그마저도 팩트가 불분명하고요. 나머지 기사들은 다 이거 베낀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김민재 선수 상황 어떤지 한번 정리를 해보고 어, 넘어갈게요. 네, 일단 널리 알려진 대로 김민재 선수 어, 베이징과의 계약 마지막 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에 만료가 되고 아직 재계약을 안 했기 때문에 어, 베이징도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오래 잘 쓰고 공짜로 풀어줄지 아니면은 계약 기간이 지금 남아있을 때 이적료를 어느 정도라도 건지고 내보낼 것인지. 여름 이적 시장 때랑은 또 상황이 달라진 거죠. 육 개월, 그 사이에 또 한 오, 육 개월 지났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겨울 움직임 가능성 충분히 있다 봅니다. 김민재 선수가 베이징하고 다시 연장 계약을 맺지 않는 이상 이번 겨울 이적 시장이 끝나면은 이적료 못 받거든요. 여름 이적 시장 되면 베이징 계약 만료 사 개월 남거든. 근데 거기서 이적료 받고 팔기는 네, 어렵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넉 달 지나서 공짜로 풀리는 선수를 이적료 받고 팔기는 어려우니까 이번 겨울 이적 시장이 마지막 판매 기회다. 그래서 이적료도 여름에 토트넘 쪽에 이제 베이징이 요구했다라고 알려진 천오백만 파운드, 그러니까 이 이백이십오억보다는 크게 낮아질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가능성을 염두에 봤을 때 토트넘이나 첼시가 뛰어들었을 가능성도 있다. 예. 물론 그 기사 내용들은 아직까지는 확인이 안 된 것들입니다만. 자, 그리고 중국 현지 보도 내용인데요. 이제 텐센트 큐큐닷컴에 올라온 어, 여러 기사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제가 이제 캡처해 봤고, 김민재 선수 거취에 대해서 명확하게 판단을 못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도. 일단 베이징이 원래 그 모라이스 감독, 전북의 모라이스 감독 부임설도 있었는데 웨스트브롬에서 어, 경질된 빌리치 감독을 선임을 했어요. 새 감독 체제에서 새 판을 짤 것인지, 그렇다면 아시아 쿼터인 김민재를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결정을 좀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슈니치 선수라고 이 친구 오자마자 베이징에 뛰지도 않고 이제 임대 갔다가 이제 완전히 이적을 해버렸기 때문에 그 이 기사에서는 왜 슈니치를 보내고 김민재를 남겼냐. 김민재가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지난 시즌에 에이씨엘에서 실수가 많았다. 팀 전력에 보탬이 안 된다는 뉘앙스로 썼고요. 아무튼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기사에 전제하고 있는 것은 베이징이 김민재를 잔류시켰다. 예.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김민재를 좋은 제안 받고 내보낸다고 하더라도 베이징 입장에서 고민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그 에이에프씨 챔피언스 리그 플레이오프까지 나가 있는데 아시안 쿼터로 김민재급 이상 선수를 데리고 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예, 검증이 된 특히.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지금 눈여겨볼 게 에이에프씨 챔피언스 리그 플레이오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베이징이 여기서 이겨야 챔스 본선을 가는데 이게 지금 보통 때는 이월에 이제 하자, 하잖아요. 챔스 플레이오프를. 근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아직 결정이 안 됐습니다만 사월로 밀릴 것 같아요. 지금 이월이면은 챔스가 중요하니까 플레이오프가 이 경기 때 김민재 선수가 뛰는 게 훨씬 베이징 입장에서 좋기 때문에 새로 검증 안 된 선수가 오는 것보다는 김민재 잔류에 좀 더 무게감이 실릴 수 있다고 보는데 팀워크를 만들 시간이 없잖아요. 만약에 지금 김민재 선수를 내보내고 새로운 선수를 데리고 온다고 하면. 근데 사월이면 얘기가 달라지죠. 누가 오든 충분한 시간이 있으니까. 게다가 올해가 지금 뭐 계약 마지막 해이기 때문에 어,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감안하면 토트넘 쪽에서 여름에 나왔던 이적설, 이적설이 정말 그 굉장히 가능성이 높고 현실적으로 그런 교섭이 어느 정도 단계까지 갔었다면 레비 회장하고 토트넘 입장에서는 충분히 메리트를 느낄 수 있는 영입이라고 봅니다. 뭐 축구 커뮤니티나 이런 아니면 저희 악플 이렇게 다신 분들 같은 게 보면 아, 김민재가 토트넘에서 어떻게 뛸 실력이 되냐 이렇게 비관적으로 보시는데요. 전혀 모르겠어요. 근데 물론 신중할 필요는 있습니다만 과거에도 뭐 박지성 선수 맨유 갈 때, 뭐 손흥민 토트넘 갈 때 그런 얘기하는 사람들은 늘 있었습니다. 아, 거기 가서 뭐 벤치나 들고 않겠냐, 어떻게 뛰겠냐, 거기 그, 그런 어떤 프리미어리그 가가지고. 하지만 일단 그거는 여러분들이 걱정할 게 아닙니다. 만약 어떤 팀이 그 선수를 영입을 했다면 당연히 팀에서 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영입을 하는 거예요. 어, 리버풀이 미나미노가 이렇게 못할 줄 알고 영입을 했겠습니까? 당연히 스쿼드 멤버로 충분히 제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라고 봤기 때문에 영입을 한 걸 텐데, 어, 그거를 팬들이 아, 감히 특히 우리 한국 사람이 아, 우리 한국의 김민재가 어디 거기 가, 거기 가서 뛸 수준이 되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저는 좀 오지랖이라고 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충분히 뛸 실력이 된다고 봅니다. 지금 다빈손 산체스도 뛰고 있잖아요. 뭐 최근에 밀리긴 했지만 그래도 꾸준히 뛰고 있고, 우리나라가 예전에 콜롬비아하고 A매치 할 때도 봤습니다만 다빈손 산체스보다 김민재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예. 스피드도 있고 빌드업도 괜찮고 양발도 다 쓸 줄 알고 여전히 발전을 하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게다가 손흥민 선수가 있어서 낯선 영국에 적응하는데 도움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뭐 괜찮은 선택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첼시까지 가세를 했다는 거는 좀 아직까지 근거가 미약하기 때문에 지켜봐야 되긴 하겠습니다만, 아무튼 현재로서는 추가 정보가 나온 게 없습니다만 많은 분들께서 이번에 나온 영입설 기사, 뭐 새로운 내용이 나온 게 있어서인지 아니면 이게 정말 어떻게 되는 건지 이게 지금 진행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정리를 해봤고요. 야, 근데 이거 녹화 제가 시작하고 나서 일본 스포츠 신문에서 아스날도 김민재를 원한다는 기사를 냈다고 하는데 이게 소스가 어디야? 다들 밑도 끝도 없이 기사가 엄청 나와요. 근데 지금 뭐, 어, 제가 다른 걸 확인을 제가 할 수는 없습니다만 이적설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진짜인지를 제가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저 지금 나온 얘기들이 다 뻥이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근거가 미약하다고 얘기하는 거지. 제가 이거 하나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김민재 유럽 쪽 에이전트 정말 부지런하다. <laughs> 정말. 네. 아, 자, 더 소-, 새로운 소식 나오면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또 거짓 없고 과장 없는 이적 뉴스, 지금까지 뽈리티비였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뵐게요. 뿔빠.